입질 왔습니다. 입질 왔습니다. 야, 야, 이 손으로 만지지 말아야. 만졌다가
나 맨날 이 바지 입고 있는데 촬영할 때마다.
진짜가. 안녕하세요, 피쉬헌터입니다. 오늘은 포항에 원투 낚시를 하러 왔거든요. 포항에 낚시를 할 포인트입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내항을 선택했고 채비를 빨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의 미끼는 염장고등어 사용하겠습니다. 방법은 마찬가지로 누벽, 누벽 깨기. 이렇게 바늘은 나오게. 자, 이렇게 캐스팅 할게요. 항상 캐스팅 할 때는 뒤에를 보고 확인하시고 캐스팅. 이렇게 캐스팅을 해놓고 리포츠 달아주겠습니다.
오늘은 좀 재미난 컨텐츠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 지금 바람하고 파도가 엄청 세거든요. 자, 여기 짧은 루어 로드에 이거 한 십 그램? 십 호? 십 호 정도 봉돌에다가 이십 센티미터 목줄로 하나 묶어주겠습니다. 자, 이십 센티미터 목줄로 하나 묶어주고, 미끼는 입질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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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짓을 할 때 입질이 오니까 느긋하게, 미끼가 크니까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느긋하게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사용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 번만 바늘 빼서 누워 끼워 주고요. 자, 캐스팅은 어디 할 것이냐? 전방 한 오 미터 발 앞에 캐스팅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캐스팅 해놓고 조면에도 블루포츠 달아주겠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그대로 캐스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벽하게 세팅 다 했습니다. 주변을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낚싯대로 잡는 게 손맛이 좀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재미를 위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이 너무 밝아가지고 조명도 있어서 낚시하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미끼가 하나 올라왔거든요. 전갱이가 하나 올라와가지고 미끼를 사용해 볼 건데요. 세이코 십팔 호를 사용하고 어떻게 할 거냐면 바늘을 묶어줍니다. 만든 바늘을 이렇게 도르래에 묶어줍니다. 물론 안 될 수도 있지만 재미가 있어야 되니까. 자, 이제 이렇게 묶어주고요. 자, 아까 잡은 전갱이 여기 싹 있거든요. 척추는 건드리면 안 되고, 척추는 건드리지 말고 이렇게, 자, 척추 위로 이렇게 달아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하냐, 원투 낚시 원줄로 흘려 내려 보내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걸어서 탁 이렇게 흘려 내려 보내줄 겁니다. 낚싯대를 세워주면 전갱이가 원줄을 타고 내려가서 이렇게 하다가 이제 큰 고기가 덥석 물어줄 수가 있습니다. 입질 왔습니다. 입질이 왔는데 작은 것 같거든요. 바람도 세고 파도도 센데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입질 왔습니다. 이번에 오른쪽에 입질이 왔습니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겠습니다. 그래도 뭐 무슨 고기든 낚싯대가 움직여야 낚시는 재미있는 것 같아요. 작은 낚싯대 계속 툭 입질이 오는데 이제 챔질을 한번 해봐 주겠습니다. 뭐가 물려 있습니다. 야,
아, 안 돼! 아.
이야, 이, 자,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말아야 할 위험한 녀석입니다. 친구가 손으로 만졌다가 골로 갈 뻔했거든요. 절대 이 녀석을 만나시면 이 녀석을 만나시면 절대 손으로 만지시면 안됩니다. 방생. 제가 대인 바늘을 손대는 게 너무 두렵습니다. 일단 장갑을 끼고 만지겠습니다. 독이 묻어 있을 수도 있어서 항상 장갑을 끼시고 껴서 발 앞에 던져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근투. 자, 이렇게 절대 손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 잡으시면 낚시고 뭐고 응급실 가셔야 됩니다. 응급실. 손가락 막 잘라버리고 싶다 하더라고요. 자, 입질이 왔었는데 아, 확인해 보니까 성대가 올라왔습니다. 성대가. 아, 자, 성대도 손맛이 또 좋거든요. 아따, 욕심도 크네. 이 고등어 한 마리를 통째로 삼켰습니다. 사이즈는 한 이십, 한 사, 오 정도. 이십사, 오 정도. 바늘에 살 쪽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바늘 나오게 누벼 깨기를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캐스팅 좀 멀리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캐스팅.
팔십, 팔십 미터 정도 나갔고요. 자, 자, 전갱이 팔팔하죠. 그대로 또 사용해 주게요. 신나는 노래 룰루랄라 룰루랄라 환식하려고요. 룰루랄라 복실도 환식하려고요. 자, 좋습니다. 화장실도 있어갖고 한 화장실 한 삼 분 정도 걸어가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전부 캠핑 낚시를 하려고 와 계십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화장실도 되어 있습니다. 뽕돌 있어? 일로와. 일로와. 오빠 손. 야, 망상 저 지느러미 걸려 나온대요. 네. 캠핑의 꽃은 삼겹살이니까 삼겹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식사 준비하십시오. <laughs>
냄새가 좋은.
삼겹살이 노릇노릇 맛있게 익고 있습니다. 짜잔, 파채까지. 자, 즉석 파채. 아,
앉아.
아,
앉아. 일배만 그런데. 아, 내는 그런데.
안돼, 앉아.
위험하다, 너. 앉아.
자, 항구 내항에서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또 등장했는데요. 정말 중요하거든요. 손에 대이시면은 큰일 나십니다. 그래서 꼭 핀셋으로 바늘을 제거하셔야 되고요. 자, 미역치 독이 장난 아닙니다. 방생. 아, 오늘은 한 세 시간 정도 푹 잤습니다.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날씨가 좋지 않아요. 구독자분들께서는 날씨가 좋지 않을 때 집에서 쉬시는 게 제일 좋을 듯 합니다.
자, 비가 와가지고 캐스팅해서 가기 전에, 자, 사이즈 좋은 보리멸이 나왔습니다. 통통하거든요, 지금. 이십, 한 이 정도, 이십이 정도 되는 보리멸이 나왔습니다. 와, 사이즈 큽니다.
쓰레기를 항상 재밌게 놀고 봉다리 챙겨 가이소. 부탁하시다.